라딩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자, 오늘도 수련충 여러분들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언젠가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저한테 닉을 가르쳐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얼마큼 많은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셀 수는 없고, 자, 여기서부터 쭉 보여드릴게요. 이게 다 닉네임입니다. 엄청 많죠? 요 밑에는 싸움분들. 야, 이분들 다 찾아드릴 수 있을까요? 자, 아무튼 1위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본계정에서는 수호신 투구가 나왔었는데 갑옷도 뭐 안 나오겠죠? 무기도 뭐가 안 나올 것이다. 보조 뽑기. 어이, 안 나왔고. 배 뽑기. 어우, 배 뽑기 너무 좋아. 하지만 좋은 거는 안 나오겠죠. 아, 철화란 이걸 키고 녹화를 했네. 꺼주겠습니다. 이제 철화란이 없이는 게임을 못하는 몸이 돼버렸. 자, 오늘은 장비를 어떻게 껴볼까요? 아, 오늘은 손오공으로 다 가보겠습니다. 손오공의 갑옷. 아, 무기는 손오공이 없네요. 일단 보조도 5성 권능의 장갑. 아, 이게 아니지. 다시 다시 파반 빼주고 마방 껴주겠습니다. 펫도 손오공의 펫. 손오공 3셋이네요. 무기는 아, 뭘로 하지? 타성은 진짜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 수호신으로 가겠습니다. 야, 이렇게 해도 꽤 셀 것 같은데. 자, 무수대회 한번 가보자. 지금 순위가 31,542위. 엄청 많이 내려왔죠? 오늘은 렙이 낮은 라딩이 분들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릎에 화살. 아, 아프겠다. 왜 하필 마디에 화살 맞았어. 밭샌디. 아, 난 샌디 없는데 부럽다. 아, <laughs> 아, 이거 뭐야. 한번 찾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그냥 이거 읽는 순간 패드립이 돼버리네요. 느그님 반갑습니다. 박요셉이라는 분이시네요. 아니, 근데 유튜브 닉네임하고 수련충 닉네임하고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66렙 베스트고 대천사의 갑옷. 우와, 데스나이트 검 1강. 야, 이거 완전 지겠는데? 투사의 반지 3강까지 하셨네요. 그리고 마바는 2강, 마신의 패까지. 와, 66렙 치고는 장비가 되게 괜찮네요. 자, 완전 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필동이 3배 3배. 한 대, 두 대. 아, <laughs> 너무 아프다. 야, 데미지 들어가지도 않는데? 아, 손오공 셋으로는 안 되는 것인가? 아, 끝났고 바로 져버렸네요. 아니, 랭킹이 이렇게 낮은데 갑자기 저렇게 센 분이 나오셨어. 자, 계속 또 찾아보겠습니다. 생크림 초코맛. 오, 이런 것도 있나요? 생크림은 그냥 생크림 아닌가? 날강두 도둑질 <laughs> 이런 닉네임도 있네요. 재밌다. 날강두 진짜 나빴어. 오, 한 번 또 찾았습니다. 둥둥둥이님. 와, 댓글을 여러 번 달아주셨네요. 45렙이시고 마신의 투구, 수호신의 갑옷, 수호신의 창, 여왕의 팔찌, 용맹의 반지, 유니콘의 펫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 45렙에 아주 정상적인 장비죠. 저는 무기 빼고 다 5성인데 이길 수 있을까요? 자, 한번 붙어볼게요. 둥둥둥이님 반갑습니다. 거저 거저 거저. 피는 비슷한데, 진짜 비슷하네요. 근데 저는 <laughs> 방어력 버프가 떴고 손오공 버프도 떴습니다. 아, 그래도 아픈데? 오, 맞아. 아, 이분도 손오공, 아니 수호신 버프가 있구나. 자, 마지막인가요?
어이? 부활은 아마 없으시겠죠? 오! <laughs> 5성 3셋으로 이겨버렸습니다. 네, 둥둥둥이님 만나봤고요. 군대. 아, 왜 닉을 이렇게. 에이, 가기 싫은 군대. 네, 한 분 또 나오셨습니다. 순위가 낮은데도 잘 나오네요. 작은 악마님. 와, 이분도 장비가 장난이 아닌데? 83레벨 드슬투구 데스가보 드슬검. 이야, 벌써 대드세? 거기다가 파바. <laughs> 이야, 완전 축개시다. 권능의 장갑, 그리고 손오공의 패까지. 야, 이거는 완전 졌다. 자, 어떻게 털릴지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작은 악마 아니야, 이거는 큰 악마야, 큰 악마. 대악마. 그래도 방어력 증가가 뜨니까 피가 그렇게, 아, 드슬 너무 아파. 드슬 사기야. 죽었고. 네, 너무 금방 끝나버리네요. 구독. 드슬 좀 주자. 그래, 드슬 좀 주자. 와, 이건 닉네임이 뭐죠? <laughs> 어떻게 읽어야 될지도 모르겠네. 무과금 화이팅! 어, <laughs> 이분 라딩 이분이셨네요. 네, 일단 무과금 화이팅입니다. 91렙이시고 대천사의 투구, 드슬가보, 대천사의 검, 수호신의 패, 고대 엘프의 목걸이, 또 파반. 야, 파반 어떻게 뽑으셨지? 아니, 나도 있긴 하지만 <laughs> 근데 지금 드슬이 하나지만 대결하기에는 굉장히 까다로운 조합입니다. 수호신도 있고 대천사 이세. 야, 이건 이길 수가 없겠죠? 네, 부가공 화이팅님 붙어보겠습니다. 야, 피통이 한 3배 정도 차이가 나고 드슬 터지면 그냥 끝날 것 같은데. 호잇. 아이, 데미지 들어가지도 않잖아. 손오공 분신술 터졌는데, 아, 스킬 차이가 너무 나는데? 잠깐만, 힐 썼고 데미지 좀, 아, 수호신 버프가 터졌네요. 자자자, 아, 피 좀 빼자. 아이, 택도 없고 드슬 맞고 죽었네요. 야, 근데 방어구가 다 5셋인데 그래도 꽤 버티는 것 같아요. 너무 잘생김. 너무 잘생겨서 죄송한 느그에 출, 아, 또 읽으면 패드립이 되는 닉네임. 아이, 빨리 넘어가자. 브롤 꿀잼. <laughs> 아니, 브롤 재밌는 건 아니겠는데 왜 수련층에서 <laughs> 죽음의의 사신, 죽음의 의사라는 건가요? 아니면 죽음의 사신이라는 건가요? 이 말대로면 의사라는 건데 죽음의 의사. 오, 이호비님 나오셨습니다. 야, 닉을 굉장히 여러 번 또 가르쳐 주셨는데 140렙 랭킹 125위? 왜 이렇게 높아? 우와, 이분 장난 아니잖아. 드슬투구 4강, 드슬가보 3강, 드슬검도 4강. 아니, 나보다 좋은 것 같은데? 드슬펫은 0강, 하반 2강, 또 하나도 2강. 와, 140렙에 이게 된다고? 진짜 후덜덜하네요. 야, 계정 진짜 부럽다. 몇 초 만에 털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호비님 반갑습니다. 와, 피가 8400. 이야, 뭐야, 한 방이야 두 방이야 이거. 어쨌든 드슬 한 방이네요. 자, 그럼 바로 순수무수대회 가보겠습니다. 28,000이네요. 무수대회에서는 또 어떤 분이 나오실지. 오, 한 분 나오셨습니다. 힝클라스님. 근데 왜 힝클라스지? 힝을 굉장히 잘하시나? 힝. 자, 53렙이시고 대천사의 투구, 데스나이트의 갑옷, 오, 마신의 도끼, 마왕의 반지 1강, 투사의 반지도 1강, 전공의 패. 과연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야, 이건 진짜 모르겠다. 아, 근데 피통이 제가 너무 작아졌어요. 버프가 다 빠져버리니까. 어? 그럼 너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택도 없다. 택도 없다. 죽었고.
롸정티비.
야, 역시 5성은 5성이에요. 아니, 너무 약하게 하고 왔나? 오늘 한 번 이기고 끝날 것 같습니다. 오, 한 번 또 나오셨습니다. 냉랭불사님. 불사님이 또 나오셨네요. 야, 냉랭불사님도 닉을 여러 번 가르쳐 주셨었네요. 이 영상 보실지 모르겠네. 아니, 근데 찾아달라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이 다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왜 안 보시는지. 저라면 훌트라도 볼 것 같은데. 아무튼 냉랭불사님 147렙이시고, 우와, 야, 장난 아닌데? 드슬투구. 아, 강화는 안 하셨구나. 드슬갑옷, 드슬검 4강. 오, 검 몰빵 중이신가봐요. 드슬패, 그리고 파반, 또 하나는 마방. 생각보다 강화는 안 돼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좋죠. 자, 냉랭불사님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드슬 한방 터지면 그냥 죽을 것 같아요. 드슬아 터지지 마라, 터지지 마, 터지지 마, 제발 제발 좀. 아, 역시나 드슬이 진짜 사기야. 아이, 안되겠다. 순수무수 대회니까 투구만 드슬 투구로 가보겠습니다. 아, 요 정도는 해줘야 돼. 뭐야, 데스나이트네. 다시 드슬 투구. 자, 또 가보겠습니다. 대구 아이씨. 아이씨, 대구 사람인겨. 네, 성인분인 것 같네요. 오, 한번 또 나오셨어요. 나 화났어. 야, 이걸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옛날에 인터넷에 싱아형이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계셨죠. 나 화났다. 구다리 밑으로 10초 안에 달려와라. 8초 9초 이런 거 없다. 무조건 10초다. 네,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나 화났어님 61렙 데스투구, 수호신의 갑옷, 수호신의 장, 드워프왕의 귀걸이 쌍이네요. 반지 없으신가? 그리고 발록의 패. 이거 능력이 뭐지? 공격력의 300%만큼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아, 드질 같은 거네요. 이번에는 이길 수 있겠죠? 아, 그럼 순위가 확 올라가겠는데? 아니야, 질지도 몰라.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오이, 오이. 아, 바로. 오, 버프가 막 뜨는데? 좋아, 좋아, 좋아. 드슬만 터지면 제가 이기는데 1셋이라 드슬이 잘 안 터지죠. 그래도 제가 앞서고 있네요. 드슬 한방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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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가자, 가자, 가자. 오이, 오이, 아이. 야, 이거 진짜 오래 걸리는데? 수호신이 이래서 좋아요. 방어력이 확 올라버리죠. 부활 안 하시고. 네, 이겼네요. 2321위! 확 올라버렸다. 이제 렙이 높은 분들이 잘 나오겠네요. 네, 한번 또 바로 나오셨습니다. 골든나이트님. 야, 6개월 전에 닉을 가르쳐 주셨는데 지금도 하고 계시겠죠? 랭킹 926이면 지금도 하고 계실 거야. 106렙이시고 드슬투구 1강, 드래곤 슬레이어의 갑옷, 데스나이트의 검, 투사의 반지 2강, 또 하나는 1강, 마신의 펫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 아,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자, 한번 붙어보자. 과연, 과연. 아, 피통은 제가 좀 더 적은데요. 아, 이거 드슬 잘 터진 사람이 이기겠다. 그럼 내가 지는 건가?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지금 데미지가, 아! <laughs> 이게 뭐야, 이렇게 지다니. 네, 좋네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번입니다. 오, 한 번 바로 나오셨는데? 김램램님 나오셨습니다. 더우나루TV라는 분이시네요. 92렙이시고 드슬투구 4강! 우와! 데스갑오 검도 높으실 것 같은데? 드슬검은 2강, 바람의 장갑, 고대 엘프의 목걸이, 데스나이트 에펠. 야, 92렙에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데요? 드슬 2셋, 데스 2셋이시네요. 자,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김램램님. 와, 피통 왜 이렇게 많으시지? 야, 이거 그냥 지겠다. 아, 공속도 빠르죠. 야, 이 빛가 있는 속도 봐. 아니야, 그래도 드슬이 터진다면 어떻게 될지 몰라. 좋아, 방어력 증가 떴고, 아! 드슬 한 번씩 터졌는데, 아! 제 데미지는 안 들어가네요. 야, 이게 오성의 한계란 말인가. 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 10분 만나봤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분씩 저한테 닉네임을 가르쳐 주시는데, 사실 자기가 나온 거를 아시는 분들은 몇 분 안 되시는 것 같기도 한데, 뭐 몇 분이라도 보셨다면 그게 어딘가 싶어요. 앞으로도 하는 데까지 여러분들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롸정이었습니다. 굿라이.